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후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하겠습니다. 시대보장의 방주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상담 사례가 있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최저보증연금을 가입하는 목적이 누가 뭐래도 많은 연금액을 종신토록 받는 게 우선이지 않습니까? 사망보장은 차선이 돼야 한다고 제가 늘 강조를 드렸습니다. 당연하죠. 너무 일반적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는 이번 사례는 이와 반대되는 경우라서요. 여러분들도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공유하려고 합니다. 최저보증연금은요, 이 높은 연금액 외에도요, 또 다른 기능인 사망보장을 대비할 수 있다. 사망이라고 하는 이벤트는 연금 가입자에게도 최대 리스크고 보험회사 입장에서도 최대 리스크예요. 잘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연금을 가입을 하고 만약에, 만약에 조기에 사망을 한다면 연금 가입자분들은 가장 큰 리스크가 발생을 한 거죠. 또 만약에 평균 수명을 넘어서서 뭐 백 세, 백십 세, 백이십 세 무병장수한다면 보험회사는 가장 큰 리스크가 발생을 하게 된 거죠. 사망이라고 하는 이벤트는요, 누구나 평생에 한 번은 반드시 겪게 되는 사건이에요. 발생 시기에 따라서 누구에게 어떤 리스크가 발생하는지 입장 차이가 나눠지게 됩니다. 연단리 칠 퍼센트 이상의 금리로 가입할 수 있는 최저보증연금, 변액연금과 비변액을 딱 합쳐서 여섯 개 보험사의 상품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여섯 개의 상품들은요, 각자 다른 방식으로 연금보험의 최대 리스크인 이 조기 사망, 사망보장의 기능이 탑재가 탁 되어 있는데, 대표적인 세 가지 탑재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금 기준 금액을 보증하는 상품들입니다. 연단리 팔 퍼센트를 이십 년간 보증하는 R사, 연단리 칠 퍼센트를 이십 년간 보증하는 H사의 두 개 상품, 그리고 연단리 칠 퍼센트를 또 이십 년간 보증하는 T사의 비변액연금. 이 네 개 상품은요, 연금 기준 금액과 사망보장이 같은 상품입니다. 이게 에프엠입니다. 연금 개시 전에 사망을 하게 되면 내가 냈던 원금에서 적용금리로 이자 쌓인 금액을 몽땅 유족에게 드리고, 연금이 개시된 이후에 사망하시면 원금의 이자로 쌓인 이 연금 기준 금액에서 그간 지급받은 연금액 빼고 남은 차익을 유족에게 드린다. 이게 최저보증연금 사망보장의 에프엠 방식입니다. 두 번째, 연단리 칠 퍼센트를 삼십 년간 보증하는 G사. 이 G사는요, 연금 기준금액을 사망보장하는 방식이 아니에요. 가입을 하고 연금을 딱 개시하기 전까지 이 유직 기간에 따라서 최저 사망보장액이 달라집니다.
가입일로부터 십 년까지는 납입 원금의 백 퍼센트, 십 년에서 이십 년까지는 납입 원금의 백삼십 퍼센트, 이십 년에서 삼십 년까지는 납입 원금의 백오십 퍼센트, 삼십 년 이상 유지를 하게 되시면은 납입 원금의 최대 백팔십 퍼센트, 이렇게 사망보장이 정해져 있습니다. 세 번째, 사망 시 연금 기준 금액을 보증하는 방식은 똑같지만 이 적용 금리가 연 단위 사 퍼센트부터 시작을 해서 사, 오, 육, 칠 퍼센트까지 유지 기간에 따라 달리 적용되는 이 유생명, 유사는 팔 퍼센트 연금, R사 팔 퍼센트 연금과 H사 칠 퍼센트 연금과 유사하지만 연금 개시 전에는요, 원금의 연단위 사 퍼센트로 사망 보장이 구성이 됩니다. 연금 개시 후에는 R사나 H사와 동일하게 연금 기준 금액에서 이미 받은 연금을 제외하고 사망보장금이 지급이 된다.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사망을 보장을 하는데 배경 설명은 이렇게 하고요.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사례를 한번 보실게요. 육십팔 세 여성입니다만 실제 나이는 칠십이 세예요. 민증상 나이는 육십팔 세지만 출생신고를 사 년 늦게 해서 원래대로라면 칠십이 세 여성이십니다. 우리 부모님들 세대에서는 흔하게 이런 경우를 볼 수 있잖아요. 이분께서 팔십 세부터 연금 수령을 원하셨습니다. 월납 계약은요, 의무 거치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유생명은 패스입니다. 나머지 상품은 납입이 딱 완료된 이후에 의무 거치 기간이 오 년이거든요. 근데 유생명은 오 년 납은 최소 의무 거치 기간이 십 년, 칠 년 납은 최소 의무 거치 기간이 칠 년이라서 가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팔십 세가 넘어가게 되시거든요. 따라서 유생명은 제외하고요. R사, G사, H사 변액연금 한 개, T사 그리고 H사 비변액연금 한 개, 이렇게 다섯 가지 상품을 비교를 했고 월 백만 원씩 칠 년 납입니다. 먼저 R사 팔 퍼센트 연금 유지기간이 십이 년이니까 전 기간에 걸쳐서 연단위 팔 퍼센트 적용을 받을 거고 연금 기준 금액이 쌓이게 될 겁니다. 나머지 네 개사 상품은 연단위 칠 퍼센트 금리로 연금 기준 금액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연금 기준 금액은요, R사는 일억 사천백사십만 원, 그리고 그 제외한 나머지 네 개의 상품은 일억 삼천사백이십이만 원이 됩니다. 그에 따라서 받게 되는 연금액을 살펴보면 R사 연에 육백팔십오만 원, G사와 H사 일 번 플랜은 연에 칠백십일만 원, 다음 T사 칠 퍼센트 연금 비변액 연금 육백칠십일만 원 연에 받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H사 비변액 플랜, 두 번째 플랜이죠. 육백구십일만 원으로 연금을 수령받게 됩니다. 연금액만 살펴본다면 이 G사와 H사가 가장 높은 연금액을 받기 때문에 두 가지의 상품 중에서 고객님이 원하는 곳으로 또는 사망보장이거나 연금 수령 방식 기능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더 좋은 상품을 추천드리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번 사례는 조금 다르게 추천을 드렸어요.
먼저 팔십 세 연금을 개시를 하는데 이분께서는 네 살이 적게 호적에 올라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팔십사 세부터 연금을 수령을 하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평균 수명을 봤을 때 구십오 세를 넘기 힘들다라고 저희가 보수적으로 판단한다면, 그래서 사망보장까지도 염두를 해둔다면 십 년 정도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 계산을 해봤습니다. R사는 십 년간 육천팔백오십만 원을 받고 구십 세 사망을 하게 되면 칠천이백구십만 원을 사망보험금으로 유족에게 지급을 해드리는 거죠. G사는 십 년간 칠천백십만 원을 받고 구십 세 사망 시 남은 차액 삼천팔백십만 원을 수령하고, H사 플랜 일 번은 십 년간 칠천백십만 원 받고 구십 세 사망 시 육천삼백십이만 원을 유족이 수령을 하고, T사는 십 년간 육천칠백십만 원 받고 구십 세 사망 시 남은 차액 육천칠백십이만 원을 수령을 하고, H사 플랜 두 번째 플랜이죠. 어, 십 년간 육천구백십만 원을 받고 구십 세 사망 시 남은 유족에게 육천오백십이만 원이 사망보험금으로 지급이 된다. 이렇게 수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R사, H 플랜 첫 번째, H 플랜 두 번째, 그리고 T사 이렇게 네 개 플랜은 연금 기준 금액을 그대로 수령하게 되는 거고요. G사는 최대 사망보험금이 일억 구백이십만 원이죠. 이 금액을 수령하게 되시는 거죠. 결과적으로 호적보다 실제로는 네 살이 많았기 때문에 연금 더하기, 어, 사망보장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연금 기준 금액이 가장 높은 R사가 가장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다 판단이 되었고요. 결국 고객님께서는 R사를 선택하게 되셨습니다. 오늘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연금은요, 여러 가지의 사례가 존재하기 때문에 전문가와 함께 연금을 준비하셔야만 위의 사례처럼 놓치기 쉬운 부분까지 함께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연금액이 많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 고객님의 상황과 나이, 이런 여러 가지들을 고려를 했을 때 최선의 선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문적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연금의 트렌드는 굉장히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또 다른 상품이 출시가 되었거나 새로운 버전이 추가로 바뀔 수도 있어요. 단순하게 이런 사례가 있었다, 뭐 이 정도로 끝내려는 게 아닙니다. 새롭게 바뀌더라도 내 노후의 포트폴리오 고민은 계속될 겁니다. 신상품은 계속 쏟아지듯 나올 거예요. 최신 트렌드에 맞게 정해져 있는 예산 내에서 가장 이상적인 포트폴리오 구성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고민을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